옷에 대한 설명을 먼저 하자면 <laughs> 아주 멋있어요. 저 말고요. 보통 이런 걸 남친룩이라고 하나요? <laughs> 여친 구함. <laughs> 안녕하세요. 쇼핑만 생각하면 가슴이 팔딱팔딱 뛰는 팔딱 여러분들, 또 모델 준성입니다. 예쁜 옷들을 소개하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. 짝짝. 계절을 빨리빨리 준비를 해야겠죠? 스타일리시하고 편하고 이쁜 옷들을 한번 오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데님 핏별로 한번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게요. 남자분들 꼭 주목해주세요. 저한테 따로 물어보시지 말고. 이거. 자, 이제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저 같은 패션 인싸들은 <laughs> 아무거나 입질 않아요. 그래서 또 좋은 옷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제가 미리 비주얼 화보 데님 편을 보고 왔거든요. 아, 장난 아니에요. <laughs> 박태민 씨 멋있게 나왔더라고요. 유명한 모델이죠. TMI인데 제가 살짝 조금 친분이 있어요, 이만큼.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그렇게 이쁘게 본 화보를 오늘 비슷한 느낌으로 데님과 셔츠 조합으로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. 화이팅! 언박싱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기 돼지 삼형제같이 <laughs> 벽돌 색깔 티셔츠. 오늘의 주력 상품 자켓. 제가 한번 직접 입어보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제가 첫 번째 착장을 입고 왔습니다. 짠! 일단은 되게 편해요. 살이 조금 있으시면 조금 더 넉넉하게 사이즈를 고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이 착장 그대로 색깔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죠? 끝도 이렇게 러프하게 짝짝 찢어져 있어서 아주 마음에 들어요. 저번 화에서도 스니커즈에 양말 신는 거 좋다 했는데 기장이 조금 짧게 떨어지는 경우에는 양말을 포인트로 이렇게 신어줘도 이쁜 것 같아요. 전 그렇습니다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. 이게 그 레귤러 핏 셔츠 입어보고 오도록 할게요. 기대해 주십시오. 자, 이렇게 또 입고 왔습니다. 이번엔 레귤러 핏이고요. 이런 느낌이 나요. 그리고 밑단도 살짝 이렇게 뜯어져 있습니다. 귀여워요. 이런 바지엔 보통 이렇게 위에도 넉넉하게 입는 것도 이쁘고 아니면 딱 달라붙는 티 입어도 이쁠 것 같아요. 저렇게 코디하면 되게 멋있죠? 아마도. 배기 바지는 사실 보면은 너무 좀 과한 느낌이 좀 있죠? 똥싼 바지라고 하잖아요. 근데 이거는 적당하게 편안해 보이고 요즘 유행하는 꾸안꾸 느낌이 확실하게 드는 <laughs> 그런 레귤러 핏인 것 같습니다. 아주 멋있어요. 저 말고요. 자, 이번엔 테이퍼드 fit 언박싱 시간. 칼도 필요 없습니다. 안 되네. 일단 기본 티, 무지티는 많을수록 좋아요. 바지입니다. 남성분들 잘 보세요. 주의 깊게. 데님 데님. 이것도 제가 입어보고 올게요.
짠! 테이퍼드 핏을 입고 왔습니다. 이 옷은 loose 테이퍼드 핏이라는 핏이에요. 이렇게 금색 스티치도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. 발목으로 살짝 좁아지는 핏인데 롤업을 해두니까 더 이쁜 것 같습니다. 데님으로 코디를 했는데 색깔이 조금 달라도 별로 위화감은 없죠. 그리고 이건 아까 셔츠인 줄 알았는데 아노락 스타일의 풀오브 이쁜 자켓입니다. 이 핏이 에잇세컨즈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, 허벅지가 두꺼우신 분도 아무나 다 입을 수 있는 loose 테이퍼드 핏입니다. 벨트도 있지요. 그냥 이 바지가 이뻐서 그냥 벨트랑 흰색 티만 입어도 이쁠 것 같습니다. 저는 제 사이즈는 아마 끝날 때쯤 띄워주실 거예요. 이런 스타일도 전 좋아해요. 양말도 좀 보이고 핏 이쁘네요, 바지가. 오늘 입어보고 되게 괜찮은 것 같아서 핏도 한번 즐겨 입어보려고 생각 중이에요. 자, 오늘의 마지막 착장! 스트레이트 핏! 스트레이트로 뜯으신 거 봤죠? 되게 민망해요 지금. 바지, 티셔츠, 내 서타일인걸? 셔츠입니다. 제가 최근에 셔츠 사진 올렸는데 반응이 좋아서 셔츠 좀 입고 다니려고 하거든요. 입어보고 오겠습니다. 조금 큰 사이즈의 슬림핏 블랙진인데요. 이런 느낌입니다. 보통 이런 걸 남친룩이라고 하나요? <laughs> 여친 구함. <laughs> 슬림핏을 자주 입는데 티셔츠 하나 딱 입었을 때 되게 심심하지 않은 느낌을 또 주는 것 같아요. 스키니진처럼 되게 부담스럽게 딱 맞는 핏이 아니고 고급지게 넉넉하게 좀 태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핏이 아닌가 싶습니다. 어디에나 입어도 잘 어울리는 그런 핏입니다. 구독, 좋아요. 자, 오늘 이렇게 데님 핏별로 소개를 해드렸는데 요즘 저도 입고 싶어하는 옷들이 더 많이 나왔지 않나 싶습니다. 자기 핏에 딱 맞는 바지 하나 골라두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쁜 셔츠도 많이 나왔으니까 즐겁게 쇼핑을 해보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일단 제 사이즈는 여기 띄워주실 겁니다. 이렇게. 궁금한 거, 스타일링, 코디법은 댓글로 딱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답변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제 뽑아서 선물을 드린다고 하니까 열심히 댓글 한번 남겨보세요. 혹시 걸릴지 모르잖아요. 마지막으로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또 준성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날 기회가 있으면 봐요. 안녕. 안녕.